예, 어제 사월 십일일은 서울에서, 상해에서, 또 워싱턴에서, 평양에서 중요한 일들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삼일운동 백 년, 임정수립 백 년, 민주공화국 백 년을 뜻을 새기고 또 마음을 다지는 서울에서의 정부 기념식, 또 상해 현지에서의 기념식, 그리고 미국에서는 일곱 번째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비핵화 교착, 교착 상태에서 이를 뚫기 위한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어제 평양에서는 십사 기 최고인민회의가 개최돼서 정상국가의 길을 가고자 하는 북한이 김정은 위원장을 국가수반 겸 국무위원장으로 추대하고 또 내부 조직을 정비하는 인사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한미 정상회담이 답답하게 끝난 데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답답한 정상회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입장을 좀 더 명확하게 하고 담판 성격의 정상회담으로 갔어야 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물론 제한적이지만 성과는 있습니다. 빅딜을 강조하면서도 여러 가지 스몰 딜이 가능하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 또 단계적으로 합의를 이뤄갈 수 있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등은 최근에 미국의 일방적인 강압 기류와는 좀 결을 달리하는 것입니다만, 그러나 여전히 예, 완고한 제재 틀, 제재는 유지돼야 된다 하는 요지부동의 입장 속에서 이른바 힘을 누사하는 강대국 정치의 현실을 본 듯합니다. 그러니까 남북관계 발전이 비핵화 협상에 도움이 된다는 말은 하면서도 남북관계는 할 수 없는 자율공간은 한치도 확보하지 못한 그런 것도 스스로, 스스로 알아서 한미관계의 틀 속으로 남북관계를 밀어넣은 우를 범한 측면도 있습니다. 주권국, 주권국가로서 당당하게 밀고 가야 할 남북관계를 하나에서 열까지 전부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로 몰고 간 그것은 분명히 실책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정상회담이 끝났어도 한국이 독자적으로, 우리 정부가 독자적으로 펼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이것이 과연 남북관계 발전이 비핵화 협상에 도움이 된다는 이 레토릭과 어떻게 조화가 될 수 있는지 답답한 정상회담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민주공화국, 온전하게 우리의 운명을 우리 스스로가 결정하고 어, 온 겨레가 인간의 존엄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그 꿈이 우리 조상들이, 선조들이 꿈꿨던 민주공화국의 꿈이고, 백 년이 지난 오늘 한반도는 여전히 우리 스스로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 민주평화당의 기치, 평화, 평등, 개혁, 민주민생이라는 이 보통 사람들의 염원을 담은 이 민주공화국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새기면서 민주평화당의 존재 이유를 생각하는 어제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정대철 상.
저 이천오 년부터 십칠 년 사이에 삼십 퍼센트가 산부인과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어, 인구 감소가 예상보다 빨리 진행돼서 이게 지금은 사십만에 나는 게 사십만 했던 거 삼십만에다가 최근에 경향이 이체로 가면 일 년에 이십만으로 줄어들면 아까 그 통계보다도 더 급진적으로, 어, 더 학교들이 문을 닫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다. 그런데 이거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할 정부, 정권은 오 년마다 바뀌고 당장 급한 현안들이, 에, 눈앞에 있어서 저출산 이슈 같은 것은 거의 둔하게 대처하고 있어서 국가 백년 대계를 위해서는 참 걱정스럽다. 어, 충격이 닥, 닥칠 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는 것을, 어, 그리고 국민이 받는 피해는 거의 재앙 수준에 가까울 것이다라고, 어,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정부와 정치권은, 어, 이런 현실을 직시하고 대처해야 됩니다. 애 좀 많이 낳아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조배숙 전 대표님께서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아, 대학 강사 실업 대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는 팔월 일일 고등교육법 개정안 시행을 앞두고 강사들이 대학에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대학 강사단체는 이만 오천 명이 해고됐다고 하고 교육부도 최소 만 오천 명 이상 해고됐다고 추계합니다. 한 직종에서 이 정도 규모로 해고가 됐다면 이것은 실업 대란입니다. 그런데 이 사태를 보는 예, 교육부의 대책은 너무 안이하고 실망스럽습니다. 어제 교육부 관계자로부터 강사 해고에 대한 대응 방안을 보고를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무성의합니다. 교육부는 이번 추경에 인문사회기초연구 수행 지원 그리고 공익형 평생 고등교육 사업 실시 겨우 두 개 사업을 넣는 것을 대책으로 하고 가져왔습니다. 그나마 공익형 평생 고등교육 사업은 기재부에서 신규 사업이기 때문에 난색을 표시한다는 그런 얘기를 덧붙였습니다. 실업 대란을 대하는 교육부의 자세는 무사안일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강사법은 이천팔 년 한경선 강사, 이천십 년 서정민 강사의 자살로 촉발이 되었습니다. 교육부는 지금 또 다른 비극을 만들고 있습니다. 비극을 막기 위해서 교육부는 이번 추경에 해직 강사 긴급 구제 예산을 반드시 편성해야 합니다. 그분들은 졸지에 실직자가 되었습니다. 길거리에 나앉았습니다. 대책을 마련해 줘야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대학 강사들이 교육부 앞에서 농성에 들어갑니다. 강사님들께는 몸상하지 말라는 그런 주문을 드립니다. 이 비극을 막을 곳은 교육부밖에 없습니다. 교육부의 성의 있는 대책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장정숙 의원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마이크가 안 되나요? 네, 민주평화당 오일팔 역사 왜곡 대책특위 장정숙 대변인입니다. 오일팔 왜곡과 모독의 뿌리를 뽑아야 한다. 최근 공개된 자료들은 오일팔의 진실을 은폐하는 일에 특정 세력이 조직적으로 가담해 왔음을 정확히 확인시켜주고 있다. 국민을 상대로 한 공권력의 기만, 유종, 모독, 역사 왜곡의 추악한 뿌리가 드러나고 있는 것이다.
국민은 관련 뉴스들 앞에서 차라리 눈을 감고 귀를 막고 싶은 심정이지만 아무리 괴롭더라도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점에 이견은 없다. 정부는 한 점 남김없이 자료를 공개해야 하고 국회는 관련 특위 구성과 법 제정으로 이 모든 논란에 종지부를 찍어야 할 것이다. 공군 수송기를 이용해 민간인으로 추정되는 다수의 시신을 김해로 옮긴 이유와 그 대상자들의 신원, 매장지 등을 낱낱이 밝혀야 한다. 또 광주를 유혈 진압한 계엄군의 작전 상황을 담고 있는 서른세 건의 중요 기록들이 천구백팔십팔 년 국회 청문회 전에 일제히 파기된 경위도 밝혀야 한다. 국가의 공권력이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민에게 총부리를 겨누고 헬기에서 기관총, 기관총 조준 사격을 가하고 시신을 광주시 밖으로 옮겨 처리하고 그 진상을 기록한 문서들을 불법 폐기한 일련의 범죄 행각이 하나씩 드러날 때마다 국민은 분노를 넘어 깊은 비애를 느끼지 않을 수 없다. 사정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은 오일팔의 진실을 밝히기 위한 국회의 노력에 찬물을 끼얹고 있다. 자유한국당은 국민적 공분이 커져가고 있는 이 상황의 엄중함을 깊이 재고해야 할 것이다. 더 늦기 전에 오일팔 진상규명과 왜곡 처벌을 위한 법 제정에 아무 조건 없이 협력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경고하고 촉구한다. 이상입니다.
발언하십니까?